우측 직각 주차를 하는 상황을 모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N단이나 D단에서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
천천히 전진하십시오.
버튼을 선택하고요. 그리고 천천히 직진 서행을 하면 양옆에 달린 초음파 센서가 주차 공간을 탐색하게 됩니다.
탐색 중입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이 탐색이 되면은 이렇게 점선 모양으로 표시가 되고, 좀 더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R단 기어를 넣으라고 HMI, 그러니까 안내 음성이 나오고요. 그에 따라서 운전자가
장애물에 주의하면서 속도를 조절하십시오.
핸들 조향은 이렇게 저희가 보조를 해주지만 기어 변속이나 감가속은 운전자가 직접 조작을 해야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음성 안내에 따라서 기어 변속 및 브레이크 페달을 조작을 해줘야 됩니다.
기어를 넣고 속도를 조절하십시오. 전진 기어를 넣고 속도를 조절하십시오.
그래서 이 정도 들어왔는데 왜 또 다시 나가냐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으실 텐데, 저희가 좀 더 그 주차 보조 시스템의 상품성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차량의 정렬도나 양쪽 차 문과의 거리를 지금 조정하는
후진 기어를 넣고 속도를 조절하십시오. 주차 지원을 완료하였습니다.
진행을 한 번 더 한 거고요. 혹시